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 복음, 특별히 복음에서는 어, 예수님의 가르침이 에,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는 겁니다. 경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인생에서 언제 경탄하고 언제 놀라는 삶을 삽니까? 그런데 반대로 더러운 영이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켰다는 말을 합니다. 경련. 경련은 어떤 것이죠? 사람을 흔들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지배하는 것입니다. 나는 놀라운 삶을 살고 또는 사람을 경련을 일으키는 삶을 사는 그 사이에서 놀라움과 경련이 큰 차이가 별로 없어요. 동전의 아주 양면처럼 종이 한 장 차이일 수밖에 없는 것도 있습니다. 더러운 영이라고 했을 때 나랑 너무나 다른 존재가 아니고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놀라게 하는 것은 내 생각에 하느님의 말씀을 담을 때, 새길 때, 사람을 경련을 일으키고 소리 지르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경련의 삶을 내가 하게 할 때는 나쁜 생각이 나를 지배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나는 하느님께 불림을 받아서 사람들을 지지하고 경탄하게 하는 삶을 살 수도 있고, 오늘 복음에서처럼 사람들을, 사람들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 치는 삶을 살 수도 있는 거예요. 늘 이 중간이 없고 왔다 갔다 하는 삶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권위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여러분 다 알고 있는 거죠. 예수님도 누차 말씀하셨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의 말은 들어라. 왜? 그 자체로 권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복음에서는 율법학자를 예수님처럼 권위 있다고 하지는 않아요. 왜? 말은 정확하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럼 어떻게 우리가 완전하게 행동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이 아니죠. 오늘 제일 독서를 보시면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또 백성들은 모세에게 하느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들의 내용이 저희가 죽지 않게 해주세요 했더니 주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내 말을 그의 입에 담아줄 것이다. 하느님의 말씀에 내 안에 담아 움직이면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말한 모든 것을 알려주지만 하느님의 이름으로 이르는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내가 직접 추궁할 것이다. 하느님이 직접 추궁하시는 겁니다.
말을 듣지 않는 사람, 하느님이 직접 추궁할 것이다. 이 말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그의 말을 듣지 않고 내가 내 뜻대로만 살아갔는지, 그럴 경우에는 오늘 복음에서 나오는 나쁜 영, 그렇죠? 더러운 영, 그 영이 나를 지배할 수 있다는 것이죠. 또 한편 교회 봉사자들, 특히 지도자, 저 같은 사제들, 성직자들, 수도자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말하라고 명령하지도 않은 것을 주제넘게 하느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다른 신의 이름으로 말하는 예언자가 있으면 그 예언자는 죽어야 한다. 더 심각하게 말해요. 백성들한테는요, 내가 직접 추궁한다고 했지만 그 사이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제, 성직자, 중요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죽는다고 그랬어요. 어마어마한 말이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복음서를 가만히 들여다봅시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께서는 크게 공생활에서 세 가지에 집중하셨어요. 첫 번째는 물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한 다음에 하느님 나라 선포에 대한 실행이 세 가지인데 바로 구마, 두 번째는 치유, 세 번째는 설교예요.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몹시 놀랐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그분의 가르침에 놀랬고 또 더러운 영을 쫓아내니까 모두 또 놀랐습니다. 복종까지 한다고 하면서 놀랐습니다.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권위를 가지고 가르쳤다는 게 어떤 걸까? 율법학자와 다르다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제일독서처럼 하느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일 때 권위 있는 것이 됩니다. 하느님의 말씀이 내 머리에 새겨주시고 그 새겨진 하느님의 말씀을 내가 품고 있으면 그 품은 그 마음이 움직여지는 것이죠. 그럼 그때 권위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한국 분들은 하느님을 알든 모르든 또 전 세계 사람들은 천주교를 믿든 안 믿든 다른 종교를 믿든 안 믿든 모두에게 심어주신 것이 바로 양심입니다. 양심은 바로 그 마음 안에 하느님의 말씀이 들어가 움직이는 겁니다. 내가 말씀을 움직이는 게 아니로, 아니고 말씀이 나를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을 머리에 새겨야겠죠. 정신에 새겨야겠죠. 새긴 그 정신이 이제 내가 마음 안에 파종을 하고 심고, 그럴 때 뿌리가 내려질 때 말로 내가 나가는 거예요. 이 메커니즘이 안 되고 그냥 나가게 되는 것이 바로 악마가 하는 말입니다. 오늘 나쁜 영이 하는 말이 그 말이에요. 처음부터 그러진 않아요. 성경 말씀을 몰라도 신자가 아니더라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느님은 우리에게 양심이라는 그 선물을 주신 거죠. 그 양심의 소리가 머리에 새겨지고 가슴에 파종되고 입으로 내가 전달되는 아름다운 하느님의 창조의 말씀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늘 토박이 말로 우리의 경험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한마디 말에 천냥빚을 갚는다는 단 돈 얘기가 아니고요. 그만큼 사람을 살린다는 얘기죠. 그런데 더러운 영에 들린 사람을 보십시다. 더러운 영이 내가 더러운 영에 들렸냐 안 들렸나 식별할 수 있는 기준 오늘 다 나와 있어요. 나는 더러운 영에 걸린 그런 삶을 살고 있는가? 보십시오. 어떤 겁니까? 더러운 영에 들린 사람은요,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이에요. 모르면 더러운 영에 들렸다고 말할 수 없어요. 아는 분들이 그러지 모르는 분은 순박합니다, 여러분들. 그 첫 번째로 우리가 더러운 영에 걸릴 수 있는 조건으로는 사제들도 있어요. 왜? 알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말 하죠. 아는 게, 아는 게 병이다. 제대로 알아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다음에 아는 것이 하느님과의 관계에서 단절시켜요. 관계가 없다는 걸 얘기하면 당신 나와 무슨 상관이냐? 우리도 대화할 때 가족이고 친구인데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얘기하는 이런 가치들이 나쁜 영이 하는 흐름들입니다. 또 알긴 많이 알아요. 당신은 거룩한 분이다 하면서 나를 멸망시키러 왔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그 가치, 나쁜 영이라는 것이죠. 막지 못한 영이라는 것이죠. 내 안에서 부정적인 그런 언어와 부정적인 생각이 드러날 때, 아, 나는 나쁜 영에 유혹당하고 있구나 하고 판단을 내리고 기도를 해야 되겠죠.
본래 이 나쁜 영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으로 오게 되어 있어요. 생각. 이것이 그리스도교 이천 년의 영성의 과정에서 훈련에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영혼, 다시 말하면 영에 집중해서 관찰하지 않을 때 내 생각은 대개는 나쁘게 얘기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가 참으로 힘차게 좋은 생각으로 하도록 훈련하지 않으면 가만히 놔두면 생각은 나쁘게 가게 되어 있는 것이 이천 년의 경험이에요. 그러니까 성당에 다닌다, 믿음을 갖고 있다, 이거 관계없이 훈련을 하지 않으면 생각은 대부분이 나쁘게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 나오는 나쁜 영에 들린 사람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누구든지 그럴 수 있다는 겁니다. 저도 그럴 수 있어요. 그것이 의학적으로 분노, 뭐 장애가 날 수 있고 공황의 어떤 차원에서 아플 수 있고 그런 것들이죠. 안다고 하는 것, 거룩한 것을 말한다고 하는 것 자체로 우리는 악한 영에 사로잡힐 수 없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부정적인 그러한 생각, 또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에서 상관이 없다고 해서 끊어내려고 하는 그런 과정들. 물론 여러분들 이거 소통이죠, 소통. 소통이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하고 여러분 느끼시죠? 그렇죠? 처음부터 느, 느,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코로나 팬데믹 이 시기에 다른 건 하나도 못해도 우리 미래고 현재인 짝피정, 부부 피정은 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여기 와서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소통이 아주 간단한 건데 조금만 그것만 준비해서 배우면 나갈 수 있을 텐데 그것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하느님과 나의 관계가 예수님이 신랑이고 내가 신부고 교회가 신부이고 예수님이 신랑이에요. 똑같은 관계, 혼인관계에서 얘기할 수 있고 여러분도 가정에서 혼인관계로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런 관계에서 늘 긴장과 갈등은 있을 수밖에 없죠. 만 번을 부부싸움을 해도 이혼할 수 없는 그러한 토대가 되는 건 뭐냐면 그때그때 마무리를 하고 또 싸우라는 거죠. 그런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계속 반복된 부부 갈등은 고래에 빠지듯이 악한 영이 침투하고 악한 영의 유혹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오늘 주님께서 하시는 또 해법이 있어요. 어떡합니까? 그런 악한 나쁜 생각에 들어있을 때 내가 스스로 조용히 해라, 침묵, 그리고 나가라 하고 과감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나가라. 나쁜 생각이 나한테 들어오면 나가라 해야 됩니다. 조용히 해라. 그거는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 거예요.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겁니다. 하고 꾸짖자 더러운 영은 나가면서까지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가는 거죠. 자기 존재를 드러내는 것이죠. 이렇게 되자 사람들은 놀라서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하면서 더러운 영들에게 명령하니 복종하는구나. 오늘 제이독서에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혼인하지 않은 남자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하고 걱정한답니다. 혼인한 남자는 아내를 어떻게 기쁘게 할까 걱정한답니다. 남편이 없는 여자와 처녀는 몸으로 영으로 거룩해 주려고 주님 일을 걱정합니다. 혼인한 여자는 남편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고 걱정한답니다. 이것은 누구를 위한 얘기일까요? 각자 자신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혼인한 사람의 걱정은 좋은 거고 혼인 안 한 사람은 걱정 나쁜 이런 것이 아니고 모두 다 걱정한다는 거예요. 결혼한 분들은 부인은 남편을 걱정하면서 하나님 걱정까지 갈 수 있는 거고요. 저는 똑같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을 걱정하면서 여러분을 걱정하는 겁니다. 이게 딱 잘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복음에서도 그렇지만 바오로 사도는 마음이 갈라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새롭고 권위 있는 가르침은 어떤 것일까를 주님은 늘 말씀해 왔습니다. 아담이 흙으로 창조되었고 하와는 어떻게 창조되었죠? 아담이 잠자고 있을 때 갈비를 뽑아서 아담이 자고 있을 때 갈비를 뽑아서 하와를 만들었어요. 그때에는 아담은 그냥 아담이었지 남자라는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람이에요. 사람 아담. 그런데 언제부터 남자였냐? 하와가 창조된 그 순간부터 남자와 여자가 있는 겁니다.
하와가 하와로서의 존재를 느낀 게 어떤 것이지요? 하와는 아담의 감탄을 받았을 때, 놀라움을 받았을 때 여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오, 내 뼈에서 나온 내 뼈요. 내 살에서 나온 내 살이요. 감동했잖아요. 감탄했잖아요. 놀라게 했잖아요. 오늘 더러운 영처럼 경련을 일으키게 한 게 아니잖아요. 소리를 지르게 한 게 아니잖아요. 여기에서부터 창세기 저자는 남자가 살아가야 할 길, 여자가 살아가는 존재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놀라움이라고 하는 것은 놀래키는 게 아니라 감동하는 것이죠. 경청을 통해서 감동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 주님께서는 율법학자들과 달리 한다는 건 뭡니까? 율법학자들은 듣지를 않고 계속 얘기하는 거, 비판하고 계속 얘기하는, 손도 안 씻는다, 막 술만 먹는다, 뭐 한다, 안식도 안 지킨다, 계속 얘기하는 사람이 율법학자예요. 예수님 어떤 걸까요? 예수님의 표현을 보십시오. 유심히 바라본다는 거, 유심히 다가간다는 건 딱 경청이에요. 처음부터 그렇게 율법학자처럼 이건 아니다 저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들어주시는 거죠. 경청. 예수님의 태도가 놀라움을 반영하는 겁니다. 또 예수님은 이런 놀라움의 경청의 태도를 바탕으로 해서 상대방에게 공감을 해줍니다. 공감은 뭡니까? 공감은 표현이에요. 표현. 표현. 당신께서 원하시면 내가, 난 나을 수 있습니다 하니까 내가 원하니까 너 낫게 하겠다. 그대로 반복하는 표현이라는 거죠. 타인은 우리가 물론 배려해야 되는 상대지만 타인을 너무 의식하면 지옥이 됩니다. 이미 여러분 경험했어요. 남에게 좋은 사람이 되는 건 중요한 일이지만 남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나에게 나쁜 사람으로 살지 말자는 겁니다. 내가 나를, 왜냐하면 내 마음의 주인은 나입니다. 내가 내 마음을 첫 번째로 보살피고 나를 보호해야 됩니다. 한국 분들은 서로 서로를 사랑한 나머지 외로워서 또 어떤 이유로 함께 모이지만 모여온 그 자체로 너무 다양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각자의 삶을 얘기하다 보니까 상처를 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말을 찔러서 상처를 주려고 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삶을 있는 그대로 여과 없이 살다 보니까 그거 상처가 되었고 그것이 몰 이해가 되었고 그것이 어려움이 됐다는 겁니다. 처음부터 상처 주려고 온 사람 한 명도 없어요. 받았으니까 받은 것을 표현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공을 키우자. 상대방이 틀렸다고 얘기하는 두 번 얘기할 그 힘으로 한 번으로 내 내공을 키우면 최고의 공격은 수비이듯이, 그러면 나쁜 영은 나를 절대로 흔들어대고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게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거기에 우리는 나쁜 영의 반대인 맑은 영, 깨끗한 영으로 나를 치유하고 상대방을 치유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말을 잘 들어주는 공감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힘이 되는 겁니다. 제가 시드니 한인성당에 와서 거의 한 칠십 명 가까이 주님 품에 이렇게 미사를 통해서 안내해드렸고, 내일도 안타까운 일이 있었던 우리 요아킴 형제님 장례 미사가 내일 있을 예정입니다. 이분들에게도 역시 느꼈던 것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삶이 돼서야 되겠는가? 미리 예방을 하는 그런 사랑, 미리 예방을 하는 이해, 미리 예방을 하는 치유, 미리 예방을 하는 힐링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스스로 느끼는 분들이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이 항상 얘기했고 교황님이 늘 말씀드리는 교회는 야전병원이기 때문입니다. 언제라도 오면 치유가 될 수 있는, 따라서 이제는 야전병원으로서의 삶이 예방병원으로서의 삶으로 갈 수 있는 것은 우리 모두가 맑은 영으로 살아가는 축복의 삶에서 탄생한다고 저는 믿고 싶고, 여러분들은 충분히 그렇게 살아오셨고 앞으로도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